안녕하세요. 알고리즘 투자자이자 quant 금융 data scientist 라일라입니다. 금요일에 엄청난 상승을 이뤘던 오늘 시장은 약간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엔비디아 8월 27일 실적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리스크를 덜으려는 모습이 또다시 보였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그동안 순환주로서 섹터 로테이션으로 많이 올랐던 헬스케어, 리테일, 유틸리티 이런 주들에서 많은 하락이 나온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흔들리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 실적이 좋은가, 그것 단 하나뿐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매크로 경제가 어떻게 가든지 간에 실적이 좋으면 그 주식은 결국엔 상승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좋은 주식을 끊임없이 살펴보시고 그래야만 하락했을 때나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버틸 큰 힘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장의 방향성을 살펴보면서 주식 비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ASDAQ 5분 차트를 살펴보면 오늘은 금요일과 별 차이 없었던 모습으로 그냥 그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면서 마무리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주도주들이 신고가를 갱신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완벽하게 여전히 단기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고 하기는 애매한 상황이며 이럴 때일수록 실적이 좋은 종목 위주로 계속 발굴하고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S&P 500은 금요일에 상승분을 거의 아주 조금만 되돌렸을 뿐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횡보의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8, 9, 10월 정도의 횡보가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대응한다고 해도 전혀 나쁘지 않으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S&P 500 적립식 투자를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NASDAQ 지수는 역시나 별로 떨어지진 않았지만 상승세가 더욱 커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역시나 이럴 때일수록 잘 모르겠으면 NASDAQ 100 지수 ETF를 적립식으로 매수하시면서 실적이 좋은 주식들로만 관심 종목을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소형주 지수는 지난주에 거의 4% 가까이 올랐는데 오늘 1% 떨어졌다고 해서 이제 끝났다, 소형주 끝났다, 너무 슬프다 하시는 분들은 없으시라고 생각합니다. 소형주 지수 자체는 어쨌든 금리 인하가 실제로 실행되고 소형주에게 유리한 환경이 와야지만 결국에는 더욱 큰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소형주 중에서도 트럼프 대통령 정책에 맞는 소형 개별주 투자가 더 좋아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지난주 금요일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5월 전고점마저 완전히 이탈하면서 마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모멘텀 투자자였다면 이미 지난주에 매도했을 테니까 그렇게 걱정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자라면 여전히 장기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보유 관점이 적절하고 오히려 이제 곧 다가올 수도 있는 매수 기회를 노리시기 바랍니다.
이더리움도 오늘 아주 급락을 경험했지만 여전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중기, 장기 추세 모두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변동성이 심한 것을 견디며 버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점점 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술인 이더리움을 매도하고 도망갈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이제 59로 여전히 탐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탐욕이 된다고 해서 시장이 끝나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심리는 아직까지 극심한 공포도 아닌 극심한 탐욕도 아닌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8월 25일 기준으로 시장은 여전히 장단기 모든 주요 지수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도주들이 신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베이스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완벽하게 상승 추세에 있다고 말하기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번 실적 발표에서 실적이 크게 나온 주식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변동성이 있을수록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실적이 좋은 주식 그리고 그동안 눈여겨봤던 주식들에서 매수 포인트를 계속 찾으면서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강할 때는 사실 크게 분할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항상 열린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주식 비중을 60에서 80% 정도로 가지고 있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이 비중은 추세 추종 투자자에게 맞는 비중이며 장기 투자자는 여전히 100% 주식 비중이 적절해 보입니다. 주도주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의 왕, AI의 왕, 엔비디아는 이제 8월 27일 수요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게 나올 거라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 실적에 대한 시장의 반응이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모든 추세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고 매도 시그널은 보이지 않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조금 힘이 빠질 수 있다는 점도 예상해야 합니다. 이미 이번 사이클에서 실적이 좋았던 부분은 상당 부분 반영이 되었고 엔비디아의 이번 실적 또한 선반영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미래가 밝기 때문에 꾸준히 분할 매수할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인내심을 가지고 베이스 형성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곧 다가올 로봇 시대에서 어떤 회사가 그 반도체를 공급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그것은 엔비디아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약 4주간 비슷한 가격대에서 횡보 중이며 이는 단순히 쉬어가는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매도 시그널은 보이지 않지만 동시에 큰 자금을 투자하기에도 애매한 구간입니다. 팔란티어는 오늘 장 초반 급격한 무빙을 보였지만 장 마감에는 50일 이동평균선을 지켜내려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다만 모멘텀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단기 이동평균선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에 2차 매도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모멘텀 투자자라면 일부 물량을 정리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전히 주간 차트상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테슬라는 오늘 오랜만에 큰 폭으로 상승했지만 이를 두고 전체 추세가 전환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주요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핀테크 리더 로빈후드는 7월 이후 여전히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로빈후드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히 시간일 뿐이며 투자자는 보유의 관점으로 차분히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9월에 은행 서비스를 런칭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호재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AI 에너지 리더 지버노브는 오늘 오랜만에 데드 크로스 신호를 보이면서 모멘텀 투자자에게 2차 매도 시그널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추세는 여전히 깨지지 않았고 큰 그림에서는 계속 보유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힘이 빠지고 베이스 형성이 진행 중이므로 당분간은 조정 구간을 각오할 필요가 있습니다. 항공우주 대표주 로켓랩은 오늘 6.4% 상승하며 장중에 9% 가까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는 지난 주말 발사 성공에 대한 시장의 축하 반응으로 보입니다. 높은 변동성 속에서도 주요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을 다시 확보했기 때문에 기계적인 매수 관점에서는 오늘이 적절한 진입 타이밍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8월 초 최고의 crypto 리더였던 비트마인은 오늘 이더리움 하락과 함께 약 7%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추세가 무너졌다는 신호는 아니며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이더리움과 함께 모아가는 전략은 유효합니다. 오늘도 현재 사이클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상승 추세 18주차에 접어들었으며 단기적으로는 10주차에 해당하는 구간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조정을 기다리고 있지만 실제로 큰 조정이 오기는 쉽지 않으며 오더라도 짧게 끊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쉬어가는 구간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며 반드시 시장은 휴식을 통해 투자자들을 지치게 하고 일부 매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것은 실적이 좋은 주식과 그렇지 않은 주식을 구분하고 등급을 매긴 뒤 그 기준에 따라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할 종목은 얼마나 버틸 것인지 또는 일부 수익을 실현하고 다른 주도주를 기다릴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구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